앞에 앞에 조심해. 우리 아무도 다치지 않고 잘 놀다 가기로 해요.
맞아요.
아무도 다치지 않고. 왜냐하면 셋이 다치면 팀장님이 일하셔야 되거든요.
우와, 여기 외국인들 많다.
어, 그러네. 왜? 얘기 말 걸어봐. Hi. Hi. 오.
왜? 중요 인물 아닐까?
아니, 저거 하는 것 같은데?
마약?
어. 폭발물, 폭발물.
철도 경찰이래.
그럼.
아, 진짜 뭔가 확실히.
확실히 조금 그쵸?
네.
경주역이 조금.
자, 인생 네컷 있어.
아. 어?
저 찍어야 되나?
찍어?
어, 찍자.
찍자.
지금
지금 찍자.
지금 찍자.
<laughs> 야, 네 머리나 똑바로 해.
괜찮아. 앞모습만 나오면 돼.
<laughs> 야, 네 머리나 똑바로 해.
앞모습.
아, 웃겨.
우리 이거 해야 돼.
어, 대박, 대박, 대박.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찍자, 찍자, 찍자. 잠깐만.
꾸겨지게 넣어주실 분 구합니다.
너는 왜 날 쳐다봐?
꾸겨지면 안 되고요.
제가 넣어볼게요.
어디요? 안 돼요.
여기, 여기. 여기 넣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아, 네네. 일단 안 되라고 말했어. 어때요?
일단 내가 하면 안 된다고 해.
저번에도 기억나세요? 뭘 잃어버렸다고 한창 그러시더니 현진이가 찾았잖아요.
언제? 기억이 안 나.
그랬어?
아, 맞다, 맞다.
뭐?
어, 맞다.
뭐 열쇠고리인지 뭔지.
아, 부산이었네.
뭐였지? 뭐?
와, 여기 또 뭐야?
맞아. 뭐야?
너무 예쁘다.
이게 뭐야? 왜 기념 촬영? 같이 쓸 수 있는 건가?
기념 촬영할 거야?
너 먼저 해봐.
아니.
아니, 저건가 봐.
가서 보.
인포메이션 데스크다.
아.
1번 출구로 가서. 아, 인생 네컷 진짜 후다닥 찍었고요.
잘 찍었죠?
지연이한테 맡겼는데 구겨질지 안 구겨질지 기대해주세요. <laughs>
1번 출구가 여기 아닌가 봐요?
아, 저쪽에는 아무도 보고 오지 않았죠?
네.
그냥 걸었죠.
진이만 따라갑니다.
황남빵. 여기
진이요?
진이야.
진이는
특산품. 여기 특산품 많아요.
진이야.
저기 특산품 많아요.
<laughs>
이거는 내일 들릴게요.
돌아오는 시기에?
오늘은 안 돼요.
지금 안 들려요?
안 돼요, 오늘은.
왜요?
도착해. 지금 도착.
내일도 힘들 텐데.
경주역이라는 글씨를 못 봤어요, 여러분.
일단 나가서 사진 찍어요.
네.
여길로 가면 안 되겠죠?
예, 조금 쪽팔릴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laughs> 진짜 すみません.
너는 한국인이세요?
여길로 가요.
네. 저 빨리 숙소 가서 눕고 싶어요. <laughs> 왜 이렇게 피곤하지?
나는 하나도 안 피곤한데 왜?
스티커 사진이래.
왜 피곤한지 알았어.
왜? 왜?
나는 혼자 앉았어. 무슨 뜻이야?
<laughs> 좋은 뜻이지.
<laughs> 무슨 의미? 무슨 의미?
아.
어떤 의미? 좋은 의미였어요.
춥네, 좀.
그래, 이거 입고 잘했어.
오, 야, 13년 전에 여기 왔어.
잠깐 미안한데 이거 찍자.
네.
와, 옛날.
찍을게요. 경주역.
같이
<laughs>
이거만 찍어!
저 왜 자꾸 저를 쳐다보시는 거예요?
이거 뭐만 하면 <laughs> 사진 좀.
네, 사진 찍을게요.
네.
네.
도착을 했습니다.
예!
91즈.
에이페. 그리고 좀 춥다.
딱 좋다.
딱 좋아. 나 좀 추운데?
저는 너무 더웠어요.
어우, 추운데.
내복을 입었거든요. 내복. 바로 무시한 거 봐. <laughs> 가겠어요?
야, 렌트카 방 찾으러 갑시다.
네. 네.
근데 여기 배송해주는 건 진짜 좋네.
진짜 좋지. 돈 5,000원만 추가하면 해준다는.
예. 진짜 좋네요.
렌트는 필수. 1, 2, 4, 1, 2, 1, 4, 5. 누가 렌트하자고 했죠?
경남!
저희 경남인가요? 아, 좀 홀려.
야, 앞에 거기로 가는 거 아닌 것 같아요?
네.
정신 차려, 제발.
정신 차리. 현진이는 떠올렸다. 육아의 그날을.
야, 부산이 살짝 떠오르면서. 아, 맞다. 힘들었지? <laughs>
자, 미션
차 번호를. 야, 미친 거 아니야? 여기서 어떻게 찾아?
1, 2, 1.
야.
자, 여러분 브리핑 할게요.
야, 잠깐만, 키.
이게 여기서 이제
아니. <laughs> 야.
여기서
야, 키도 없고 저렇게 많은 데서, 뭐요?
여기서 찾아야 돼요. 여기서 차를
번호를.
죄송한데 힌트가 있어요.
힌트가 있어.
힌트.
옆에 차가 베이지색이고요.
야, 장난에 바꿨으면. 차가 바뀌었으면요.
가능성 농후해요.
한번
서울에서 김서방을 찾아보겠습니다.
야, 저거 뭐냐?
아, 개웃겨.
아니.
어떡하잖아, 저쪽도 있어.
어?
잠깐만.
아니, 찾아가는 서비스 되게 좋은데, 이거 차, 어떻게 찾냐고요?
무서워. 우리가 찾아가는 서비스야.
선생님들은 찾아다 주시고.
아니야, 그거다. 찾아보세요 서비스다. 찾아보세요 서비스.
<laughs> 너네 나 몰래 커피 먹었지?
<laughs>
<laughs> 너 커피 먹었지?
잠깐만요.
예, 텐션이 높죠.
제가 두 가지 힌트를 드릴게요.
아이씨.
무서워.
게임이에요?
잠깐만요. 가지 마시고요. 여기 보세요.
네.
여기 두 가지 사진으로 힌트를.
이게 뭐야, 이 숫자 뭐, 글자 뭐야, 글자.
차! 이렇게 돼 있어. 혹시 경차 지역?
아!
이게 주변이 다 레이 뭐 이런 거 같거든요?
오.
경차 구역을 찾아봐요.
경차지호. 아, 욕해도 돼요?
이렇게 부르면 대답했으면 좋겠다. 부르면 대답했으면 좋겠어, 차가.
경차가 저 차?
아니지.
아니, 근데 그 글씨가 없잖아, 그 앞쪽에.
그냥 쪼르르르 경차 있는데 눈썰미로 한번 봐보세요.
이거를 다 진짜 하기는 또.
<laughs> 이쪽은 아닌 것 같은데? 왜냐면 글씨가 없어.
저쪽도 있어. 전화를 해보는 거.
저쪽을 한번 보자.
쉬운 거 봤어요? 여기 경 써 있어요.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내려가, 내려가.
해보자. 네.
아, 엘베가 있는데 이걸 왜 계단으로 내려가는 거야?
무서워. 여기를 한번 해보고 있어요.
엘베 타세요.
무서워?
짠짠짠짠. 굳이 여기로 내려가.
그거는 위험한 것 같아요.
네, 좀 자제시켜주세요. 예?
자제가지고.
다치면 안 됩니다. 팀장님 혼자 일하게 할 수 없어요.
야,
아, 여기 있네.
경차 빌린 게 다행이다.
어. 아, 그러네.
근데 그분들이 생각이 있었을 거야.
야, 경차 안 빌렸으면 어떻게 쳤냐.
드디어 발견했어요. 경차도. 와, 그러네.
차 점검 부탁드려요.
제가 운전할게요, 밤이니까.
왜요?
안 돼요.
불안하니까요.
저희분이 갈색으로 바꿔버렸어요.
아. 왜냐면 우리가 대여를 그때
진이야, 카드 줘.
아씨, 예. 잠깐 기다려주세요. 아씨, 찍으려 계산하려 아주 괜찮아.
님의 차가 어쩔 수가 없어.
한 번 더 해줘.
아우 씨. 야 씨.
너 욕했냐 지금?
아니에요. 지금 몸에 반이 나와 있어요.
아, 고생했어요.
됐어요. 아, 벌써 갑니다.
네.
여보세요?
여봉, 뭐해용?
네. 그냥 유튜브 보는데요.
뭐 봐용?
뭐라고요?
뭐 보냐고.
매직박 라이브 보고 있어요.
나는 경주에 왔어요.
음, 그래서요?
재밌어요.
사랑해요.
야, 너는 너 와이프 목소리도 못 알아보냐?
알면서 그러는 거지?
아, 뭐야.
와, 야, 차 바꿔줄게.
야, 진짜 놀라. 여자가 말했는데.
지금 현진이었어요, 계속.
어쩌라고. 야, 왔어야 돼.
야, 돼.
진짜 예쁘다.
그래. 야,
야, 진짜 예쁘다. 예! 야, 사람이 없어, 여기 있는데.
야, 근데 너무 예쁜데? 여기서 찍어야 될 것 같아. 너무 아름다워요.
야, 제가 얼마 전에 유럽 여행을 다녀왔잖아요?
너무 예뻐. 네.
우리나라 거 진짜 예뻐요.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네.
진짜 예쁘다. 안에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진짜 영상에 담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뻐요.
기다려보세요.
이거를 근데 진짜 안 담긴다, 안 담겨.
안 담겨, 안 담겨.
너무 예쁘다.
눈으로 보는 게 훨씬 예뻐. <laughs> 얘 표정 왜 이렇게 웃기냐. 오, 열정적이다. 이런 모습 처음 봐.
가자. 현진이 찍어.
별로 가야 되는데?
<laughs> 나는 안 찍어줘?
현진이 찍자.
<laughs> 뭔가 한번 해볼게요.
그림자도 예쁘. 현진이 찍으실게요.
예쁘게. 잠깐만. 인스타에서 뭐 많이 봤나 본데? 야!
아니야?
괜찮은 것 같아.
아, 괜찮네.
너무 잘하세요?
야, 성공적이야.
왜?
성공적이에요.
되게 자연스러워.
가자.
지연이도 해.
이렇게 하려.
야, 해봐. 너 나와. 야, 겠냐?
아, 너무 웃겨.
겠냐고. 근데 여기 일반 집은 아니겠지? 우리 너무 떠드는 건 아니겠지?
오, 아, 조용히 입 닫고 하실게요. 그만해요, 이제. 그만해요. 예뻐.
이건 또 밤에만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분위기는.
오, 맞아, 맞아.
아, 여기
이것도 에이펙 정상회의 개최 기념이래.
아, 그러네.
너무 예쁘다.
야, 마음이 좀
마지막에서 이
완전. 그니까 뭔가 맞아.
편안해지는 게 있다. 좀 도시가 주는, 그지?
너무 좋다.
차분해지고 진정하게 리액션 하세요.
야, 지연아. 응? 지연아, 너 그 김종, 그 락커 사진 보여?
김.
사진 한번 봐봐.
한번 보여주세요.
락커가.
미친 것 같아. 나도 해보고 싶다.
해!
너도 해보실?
아니에요.
악기 한번 실어볼래?
해. 해봐.
악기 드는 것처럼 한번 해보시겠어요?
가자, 가자. 가봅시다.
숙소 체크인 하러 갑니다. 좀 늦었네, 우리가. 와, 좋다.
오, 우와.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진짜 아침에 회실할 때.
와, 진짜 잘 꾸몄다. 다 여기야, 연꽃. 그냥 들어가면 돼.
여기 아니야.
온도차 있어서.
그러니까 눅눅해질까봐. 딱, 야, 따뜻하다. 딱 잠만 잘 수 있어.
예, 맞아요.
응.
그래서 쌌던 것 같아. 잠만 자니까 따뜻한데?
화장실이 더 넓어요.
걸어보세요.
네, 자, 전화 겁니다. 네가 걸어야 돼. 자, 박나래.
아, 잠깐만. 왜, 뭐라고? 긴장돼.
그거예요?
잠깐만요.
예끼 이 녀석 밤에 전화를 하다니.
도착했어.
여보세요?
도착했어.
아, 지연 누나 목소리 같은데?
왜 그래? 내 목소리도 못 알아보면 어떡해.
아, 경남 누나였구나. <laughs>
도착했다고.
알겠습니다.
아니, 경남아.
효빈이는 바로 알아보네.
아니, 근데 얘가 너.
너는 그냥 내 목소리였어. 얘는 그냥 냅다 도착했어.
아, 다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이게 효빈아, 이게 그런 챌린지였어. 우리가 현진이인 척하고 하면 너가 눈치를 채는지. 근데 바로 채네. 준영군은 실패했어. 현진이가 나인 척했는데 난 줄 알았어.
난 사랑한대, 날.
난 다른 남자에게 고백받았어.
역시 유니콘은 달라요.
그러니까 박유니콘 씨.
부러워요. 어떻게 그렇게 목소리를 다 구분해?
야, 네가 너무 심하잖아, 너는.
너는 근데 너무 너였어.
아니, 봐봐. 다시 구분해봐.
도착했어.
이거는 현지 씨 목소리 같은데.
아, 봐봐. 아, 이렇게 해야 되네.
도착했어.
이 경남 누나 목소리. 나 정말 민망한 거 알지?
왜? 민망해?
내가 예끼 이 녀석 한 거 들었을 것 같아.
어, 그리고 유튜브에도 나갈 거야.
아니, 이런 세상에. 나 그거 구독 취소해야겠다.
아씨, 안 되지.
어. 구독 취소는 죽어서나 할 수 있어.
아, 그렇구나.
어.
아, 진짜? 야, 너는 뭐, 대놓고 그냥 김경남, 그냥 나 김경남이다.
야, 좀 기다려.
왜냐면 그게 아니라 공백이 너무 뜨면 이제 알잖아.
아니면 너가 먼저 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
준영이 차 앉아.
섞였어야 되는 거야. 한 번만 다시 해보자.
한 번만 다시 하자.
아, 이제 안 돼. 이제 안 속지.
아니, 한 번만 진짜 내가 하고 그 중간에 너네가 섞어보자, 너가.
아니지, 진짜 이제 너가 통화를 하는 거야.
안 속, 아, 안 속아, 안 속아.
지연이가 그냥 통화를 하는 거야.
왜?
안 속지, 씨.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어, 그게?
또 의심할 것 같아.
아, 이번에 의심 알 것 같아.
네가 너가 아닌 척을 해봐.
어.
나인 척 해봐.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여보세요?
여보.
네.
뭐예요?
김경남!
아, 어떻게 알았어?
야, 나와서 알겠다.
더 연습해, 더.
야, 얘가 바보가 아닌 이상도.
여보.
네.
저는 누구게요?
뭐라고요?
저는 누구게요?
아, 이 여자가 내 여자네.
아. 여보.
네.
이번엔 누굴까요?
아이씨, 장난 아니야. 똑같잖아요.
똑같은 사람 아니에요?
여보.
야, 넌 안.
네.
뭐. 잘 자요, 여보.
여보라고 많이 불러주니까 기분이 이상한데?
야, 탱겐이다, 탱겐. 새 와이프.
펭귄이래. 이 귀멸의 칼날에 빠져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잖아요.
어때요?
어, 그래.
오즈이 텐겐.
왜냐면 아니 부인이 세 명이라.
아, 잘생겨서? 부인, 부인이 셋이라서?
어.
네, 자세요.
네.